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숙명여고 칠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에너지 제로 하우스 됐죠? 에너지 자급주택, 여기서 사용하는 기술들을 나타낸 거다. 자, 쭉 그림 보시고요. 됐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일단 쌤이 간단하게 설명하면요. 에너지 제로 하우스는요, 에너지를 생산하거나 낭비를 줄이는 거야. 에너지를 생산하거나 낭비를 줄여요. 그래서 에너지를 자급하는 거야. 자급. 됐죠? 그때 생산하는 기술을요, 액티브 기술이라고 그래요. 액티브. 뭔가 발전 계통, 그죠? 되겠죠? 그 다음에 줄이는 거, 패시브 기술이라고 그래. 아끼는 거, 아끼는 거. 됐죠? 그렇게 되겠죠? 그럼 바로 갈게요. 자, 격분에 지열교환기. 자, 지열을 이용하는 시스템은요, 생산기술입니다. 생산, 액티브, 액티브. 그죠? 이때 얻은 열은 난방에 사용된다. 그렇지. 됐고요. 이번에 태양열 집열판. 자, 태양열을 모으는 거네. 태양열 발전 같은 거죠. 태양열 발전. 그죠? 역시, 그죠? 생산, 액티브 쪽이죠. 액티브. 낭비 쪽 아닙니다. 그죠? 틀렸고요. 디귿번에 단열재, 이중창, 삼중창, 아끼는 거죠. 아끼는 거. 그죠? 신재생 에너지를 주택의 에너지로 사용? 이거 아니죠. 이건 아끼는 거죠. 패시브죠. 그죠? 패시브 쪽. 됐죠? 답은 기역만. 되겠죠? 자, 보기가 잘 안 보였겠다. 그죠? 선생님이 설명한 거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보기는 지금 보시면 됩니다. 그죠? 됐죠? 괜찮을까요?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